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B가 8분의 7a니까요. 여기 대입합니다. B 대신에 a 마이너스 4 곱하기 b 대신에 8분의 7a를 대입하고 x, 그 다음 2a 마이너스 3 곱하기 8분의 7a, 이것이 지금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약분하면 여기는 1이고 2 남아요. 2분의 7a. 근데 여기 a라는 것이요, 2분의 2a잖아요. 2분의 2a 마이너스 2분의 7a는 빼면 마이너스 2분의 5a 그리고 x. 자, 이렇게 되고 이거 계산해보면요, 2a 마이너스 8분의 21a, 8분의 21a 이렇게 되는데요. 2a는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2가 통분하면 8분의 16이 되잖아요. 8분의 16a에서 8분의 21a를 빼면 마이너스 8분의 5, 8분의 16에서 21 빼면요, 8분의 5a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되고 0보다 크다. 여기까지 정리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어요. 조금 복잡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차근차근히 풀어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복잡할수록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이제 풀어나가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이것을 이항해야 되죠. 이항하면 마이너스 2분의 5ax, 이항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요, 8분의 5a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뭐 할까요? 양변을 이걸로 나누어야 돼요. 양변을 이걸로 나누어야 되는데요. x 계수가 얘니까요. 이걸로 서로 나누어야 되는데 이걸로 나눈다는 말은 역수를 곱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거 역수가 뭐예요? 5분의 2a 이렇게 하면 되죠. 역수 5분의 2a. 아니죠. 이건 뭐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2분의 5a잖아요. a가 분자에 있는 거니까 이것의 역수는요, 마이너스 5a분의 2 이렇게 된다고 했죠. 양변 이제 마이너스 5a분의 2를 곱하면 이렇게는 없어지고, 그럼 여기는 x 남겠죠. x. 그 다음 8분의 5a하고 이걸 곱해야 돼요. 8분의 5a와 마이너스 5a분의 2를 곱해야 되는데요. 자, 곱해보면 이렇게 약분해서 없어지고 a 없어지고 2 또 약분해서 여기 이렇게 남아요. 마이너스 4분의 1 남습니다. 이것과 이걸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남아요. 자, 이제 계산이 다 끝났어요. 모든 계산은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 뭐만 해주면 돼요? 부등호 방향만 결정해주면 되죠. 자, 봅시다. 여기 a가 플러스였어요. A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5a분의 2는 뭐가 될까요? 지금 이거 플러스죠? A가 플러스니까 이건 플러스, 2도 플러스잖아요. 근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하나 있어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이걸 다 계산하면 마이너스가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죠. 부호는. 즉 무슨 말이냐? 지금 양변에 이것을 곱했는데 이 곱한 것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그렇죠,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작다가 되어야 되겠죠. 최종적인 해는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